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우선 지난 팔월에 제사 대 새만금 개발청장에 취임하셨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본격적인 인터뷰에 앞서서 중국 국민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기 새만금 개발청장 양충모입니다. 하여튼 오늘 이런 귀한 인터뷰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먼저 새만금 개발청과 새만금 사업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새만금 개발청은 이천십삼 년도 구월 달에 어, 새만금의 전체적인 종합적인 관리도 하고 개발하기 위해서 어, 차관급 행정기관으로 설립이 됐습니다. 어, 우리 이제 새만금 개발을 전체적으로 잘 개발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기본계획을 잘 수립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본계획도 수립하고 기본계획에 맞춰가지고 여러 가지 용지 개발도 하고 기반시설도 구축을 하고, 어, 여기에 맞춰가지고 여러 가지 전략사업도 발굴하고요. 최종적으로는 나중에 그 각 사업들의 인허가 업무까지, 어, 저희 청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새만금 사업은 지금 우리 한국 정부가 동북아, 어, 경제 중심지 이런 부분을 목표하에서 추진하고 있는, 어, 우리나라 정부의 어떤 대표적인 국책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규모도 굉장히 크고요. 우리가 한 사백구 평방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요 규모는 어떤 맨해튼의 한 다섯 배, 파리의 한 네 배에 달하는 굉장히 넓은 지역입니다. 어, 그 다음에 새만금은 또 중국하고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입니다. 아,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최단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떤 우리 중국, 일본 등등 유라, 유라시아의 진출에 매우 용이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잘 조, 조성이 되게 되면 앞으로 우리 사 차 산업혁명이나 또는 재생에너지의 주요한 부분에 어떤 선도적인 역할을 할 걸로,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사업은 한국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대표적인 국책 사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청장님께서 구상하고 계신 새만금의 비전이나 추진 목표는 무엇인가요?
예, 새만금은 산업용지, 그 다음에 관광레저용지, 또 국제협력용지 등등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는 우리가 좀 세계적인 수준의 어떤 명품 도시로 지금 개발을 좀 하고 있고요. 이게 잘 실현이 되게 되면 우리나라의 어떤 미래 중심기지가 될 걸로 확신합니다. 어, 지금 현재 우리 지금 인프라는 지금 현재 신공항 같은 경우도 이십팔 년도에 지금 개항 예정이고, 신항만, 그다음에 또 우리 남북도로, 동서도로 등등의 인프라 구축이 지금 현재 계획대로 지금 잘 추진이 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제조업이라 관련되는 부분의 연구소 등등이 이제 유치가 되게 되면은 어떤 재생에너지의 어떤 굉장히 큰 클러스터화가 될 걸로 생각이 되고요. 어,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여기가 우리 옆에가 바로 고군산 군도가 옆에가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벤산 국립공원이 또 연계되어 있고, 또 새만금 방조제 등등이 다 연계가 되게 되면은 굉장히 그 저기 그 가고 싶은 부분에 여러 가지 관광지가 될 것으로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하게 되게 되면 사람들이 많이 찾고 많이 모이는 새만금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우리 새만금이 성장하는 여러 가지 모습을 우리 인민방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날 세계 산업계의 최대 이슈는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새만금이 앞으로 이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전진기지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힘쓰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네, 예, 예. 많은 노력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이제 제일 먼저 저희가 좋은 장점은 이제 굉장히 그 우리 장기 임대 용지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 임대료가 굉장히 낮고요. 그 다음에 임대 기간도 최장 백 년까지 해줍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그 혜택이 좋고요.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기업들이 지금 유치가 되고 있고요. 어, 그 관련되는 부분의 산업이나 연구소 등등이 이제 오게 되게 되면, 어, 이, 이쪽으로 재생 그 단지도 될 것이고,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저희는 저 수소 쪽, 수소 관련되는 부분에 어떤 경제 중심지로도 지금 많이 지금 키워나갈 것으로 좀 계획을 하고 있고요. 어, 이와 함께 이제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이 깊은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우리 친환경 자율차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전기차랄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우리 자율주행차랄지 이런 부분들의 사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어, 이쪽 그 군산과 우리 새만금 지역이 여러 가지 그 강소 연구개발 특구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또 에너지 융복합 단지로도 지정이 되어 있고요. 친환경 자동차 또 규제자유 특구로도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확보된 인센티브를 좀 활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 그 사 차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파급력 있는 기업들도 많이 유치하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새만금에는 신재생에너지와 관련된 사업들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는데요. 네. 한국의 선도 기업인 에스케이와 지에스글로벌이 투자를 결정했다고 들었습니다. 음. 이들 기업의 투자 계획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저희 그 새만금은, 어, 전체적으로 한 삼 기가와트 정도 대규모 재생에너지 지금 클러스터를 지금 좀 지금 현재 계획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그거에 이제 시-, 이번에 이제 그 내용 중에 하나가 투자 유치형 부분에 우리 사업들이 이제 있는데, 어, 이번에 이제 에스케이가 이 투자 유치형 그 우리 사업에 공모를 해서 한 이조 원 정도 프로젝트를 지금 하겠다고 저희한테 유치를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이제 크게는 이제 우리 그, 어, 복합도시와 복합 도서관을 중심으로 한 부분에 우리 창업 클러스터를 하나 만들겠다는 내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세계에서 가장 대규모의 가장 또 굉장히 그, 고품격, 고높은 수준의 기술의 어떤 데이터 센터를 지금 짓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우리 데이터 산업 쪽의 발전도 많이 어, 발전하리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지에스 글로벌이 이제 또 유치가 됐는데, 지에스 글로벌은, 어, 우리 한 육백억 정도를 이제 투자를 해서 우리 이제 산단 내에 어떤 특장 센터를 짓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주로 전기 버스나 전기 트럭 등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사업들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발전을 시켜서 이제 그때 생산도, 생산도 하고 조립도 하고 제조도 하는 이런 부분으로 해서, 어, 국내에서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항만을 통해 가지고 인접한 부분이 중국이나 일본 등등으로 이제 수출도 하는 부분에 이런 전진기지로 많이 활용하도록 그렇게 지금 할 계획입니다. 예.
새만금은 한국의 유일한 한중 산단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투자자나 기업들이 받을 수 있는 우대 혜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중국 투자자를 포함해서 외국인, 외국 기업들의 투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인센티브를 지금 만들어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가장 큰 부분이 이제 국가에서 운영하는 부분은 이제 우리 법인세 감면 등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관세 감면도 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장기 임대용지 이런 부분을 굉장히 낮은 가격에 한 최장 한 백 년까지도 어, 임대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활용 중이고요. 이 이외에 공장의 설치비나 토지 매입비 등등에 대한 투자 비용도 어, 보조금으로 여기가 지금 현재 지원 중입니다. 어, 기업에서 이제 그런 전문 인력을 갖다 채용하고 이럴 경우에는 이제 특히 이제 외국인 전문 인력들을 많이 채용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지금 우리는 한도를 지금 현재 고, 내국인 고용위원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확장을 해서 어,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고요. 방문 비자 이런 부분들도 어, 절차도 대폭 간소해서 지금 현재 운영 중입니다. 아니, 앞으로도 이제 이 새만금이 국책사업이기 때문에 이런 국책사업의 장점을 잘 살려가지고 기업 맞춤형 지원을 해가지고 많은 그 외국 기업들이 투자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중국 투자자 또는 투자 기업들의 새만금 투자 유치를 위해서 청장님께서는 어떠한 노력을 하실 예정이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하여튼 새만금이 우리 그 여러 이제 우리 국내뿐만이 아니고 외국인 투자 기업들이나 투자자들한테도 매력적인 하여튼 투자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좀 다하겠습니다. 어, 하여튼 우리 새만금은 국내 다른 산단하고 이렇게 비교해 봤을 경우에 임대료도 낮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법인세, 관세 등등의 감면도 좀 있고, 또 어, 종합보세구역이라는 부분의 장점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잘 활용해서 어, 많이 할 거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불필요한 절차나 복잡한 절차 등등은 최소한 정도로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아까 말씀드린 그 인프라 구축이 지금 현재 계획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항만, 그 다음에 공항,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도로망 등등이 이제 여러 가지 구축이 되게 되면은 상당 부분의 이제 그 물류 비용이나 이런 부분도 많이 감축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요. 하여튼 뭐 저희는 최대한 하여튼 노력을 하겠습니다. 뭐 단순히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지 않고 열심히 투자자들도 좀 쫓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우리 새만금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 좋은 점들을 갖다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하여튼 여러 가지 또 우리 투자 박람회랄지 여러 가지 관계기관 같은 것들도 좀 직접 방문해서 투자를 많이 유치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청장님, 긴 시간 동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네티즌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새만금은 말씀드린 대로 우리 한국의 미래 중심지입니다. 앞으로 그렇게 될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저 중국에 계시는 우리 여러 가지 투자하실 기업이나 투자자분들께서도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새만금을 항상 주시하시고 항상 그 열심히 어 저기 한번 봐주시고 어 투자할 수 있으면은 최대한 우리가 투자 환경을 조성토록 할 테니까 여러 가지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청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